오늘 오전까지 GENESIS OPEN 두 번째 라운드가 진행됐습니다. 10번 홀까지 마친 존 허 선수는 공동 4위까지 치고 올라갔습니다. 선두와는 두 타 차입니다. 하지만 오후부터 쏟아진 폭우에 경기는 중단됐습니다. 전영훈 기자입니다.
Yeah, I mean, obviously it's just unplayable out there. I mean, borderline dangerous conditions with the tree going down. So I think it's a good call to get everyone off the course.
어제 4언더파를 기록한 안병훈은 오늘 두 타를 잃어 2언더파 공동 34위에 머물렀습니다. 최경주도 오늘 16번째 홀까지 1언더파를 쳐 합계 2언더파를 기록했습니다.
선수는 더 진행이 안 될 것 같다는 외침 여전히 최경주 선수 잘 치고 있습니다. 예.
어제 4언더파를 친 케빈 나는 우천으로 필드에 나서지 않았습니다. 지난주 대회의 우승자 조던 스피스는 운까지 따라주며 단숨에 5언더파까지 치고 올라갔습니다.
Yeah, really good. I didn't think I could get much more out of it. I didn't have, it's just so tough to get the ball close to the hole when that wind's flipping and it's gusting.
오늘까지 모두 21명의 선수만 두 번째 라운드 경기를 마쳤습니다.
언제쯤인지 안전을 또 생각해야 됩니다.
제네시스 오픈은 내일 아침부터 경기가 계속될 예정입니다.
대피하라는.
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.